안녕하세요. 방구석 바텐더 꽝끼입니다. 자, 이번에 만들어 볼 칵테일은 카이피로스카라는 칵테일인데요. 이름만 들어도 약간 러시아의 냄새가 풍기는 칵테일이죠. 그래서 재료가 보드카 들어가고 라임 그리고 설탕 이렇게 세 가지 재료가 들어갑니다. 그럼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잔을 먼저 준비해 주시고 길쭉한 글라스보다는 좀 이렇게 크고 낮은 잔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라임을 반 개 썰어서 넣겠습니다. 그냥 4등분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설탕을 2티스푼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muddler로 조심조심 라임을 으깨줍니다. 라임이 으깨지면서 설탕이랑 섞이는 게 보이시죠? 우리가 이따 마실 때 설탕 알갱이가 씹히지 않도록 좀 잘 muddling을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드카를 60ml, 그리고 여기에 잘게 부신 얼음을 채워줍니다. 그리고 한번 섞어줄게요. 아, 얼음이 너무 많이 녹아서 맛없어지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얼음을 녹게 하는 중입니다. 자, 오늘 굉장히 간단하죠? 이렇게 카이피로스카 완성입니다. 큰 얼음 하나만 넣어서 만들었다면 너무 독했을 것 같아요. 여기 들어간 게 지금 보드카 60ml랑 라임 조금밖에 없잖아요. Crushed ice를 써서 더 시원하고 들어간 물이 맛없는 물이 아니라 정말 하나의 칵테일을 완성시켜주는 그런 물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. 다음에 뵙겠습니다.